무소유의 삶을 강조하다 뒤에서는 풀소유의 삶을 살고 있던 혜민 스님이 복귀해서 돌아와 화제입니다. 이분에 대해 모르는 분들을 위해 조금 설명드리면 혜민 스님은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란 책을 내어 무려 300만 부를 팔며 엄청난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가진 것에 집착하지 말라며 무소유와 마음의 치유로 대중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죠. 하지만 혜민 스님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과 식사하는 한 끼 식사를 1,000만 원에 판매했던 일, 값비싼 외제차, 심지어 건물주 논란까지 휩싸이며 엄청난 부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들통난 겁니다. 사실 자유 대한민국에서 부자라고 욕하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혜민 스님의 문제는 너희들은 가지지 않아도 돼, 행복할 수 있어, 소유하지 않아도 돼 라면서 책을 팔아 큰 돈을 벌고 본인은 다 가진 삶을 살고 있던 게 문제가 된 겁니다. 이러한 이중적인 모습은 진심으로 혜민 스님을 믿고 따르던 젊은이들에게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마치 김제동과 비슷하죠. 좌파의 인기인들은 다 똑같습니다. 사람들에게 열심히 안 살아도 돼, 돈 많이 벌지 않아도 돼 하면서 본인들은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 있었던 것이 현실입니다. 사람들에게 열심히 안 살아도 된다는 것을 강조해서 가난하게 만들고, 그러면 민주당이 포퓰리즘 정책으로 돈을 뿌려서 가난해진 국민들에게 인기를 얻는 겁니다. 이런 논란으로 사라졌던 혜민 스님이 다시 복귀를 해서 화제인 겁니다. 행복하려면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면서 포항에서 강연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현재 여론의 반응은 그 난리를 치고 어떻게 복귀할 수 있냐며 싸늘한 상황입니다.